네, 노량진 공무원학원에서 헌법을 가르치고 있고 난공불락스파르타를 운영하고 있는 김건호라고 합니다. 네, 난공불락스파르타라고 하는 거는 수험 기간을 절반으로 줄인다라는 목표하에 만들어진 공무원 수험생 전용 프리미엄 관리형 독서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 취업 절벽이라고 해서 최근에 젊은 친구들이 공무원 시험에 많이 응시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 공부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공직 가치라든지 그런 것들이 부족해서 수험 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 저희가 수험생들한테 적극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그 프리미엄 독서실 브랜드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난공불락스파르타 원장 이정석입니다. 어, 난공불락 스파르타는 철저한 삼중관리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 공부 시간, 공부 기술, 그리고 이에 대한 열정, 이 세 가지가 모두 갖춰져야 하는데, 혼자 공부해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바른 방향으로 성취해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난공불락 스파르타의 모든 생활관리와 상담 시스템은 이 세 가지 포인트 어느 하나 놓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난공불락스파르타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신용환 선생님과 저 모두 수험생활을 경험하고 현직 생활을 해보았기 때문에 수험생들에게 더욱 현실성 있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국가직, 지방직, 국회직 등 다양한 직렬, 다양한 급수의 합격생 멘토단이 난공불락스파르타 재원생들과 상담을 진행합니다. 수험생들은 롤모델인 합격생을 보는 것만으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고 수시 상담을 통해 수험 전반에 대한 코칭을 받으며 학습 능률을 높임과 동시에 심리적 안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현직 출신 멘토 팀장들이 매일 밀착 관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타 관리형 독서실보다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저희 난공불락 스파르타의 가장 큰 목표는 그 수험생들이 빠른 기간 안에 그 이제 수험을 준비를 해서 공무원으로 합격을 하는 게 가장 큰 목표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단순한 그 합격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제대로 된 공직 가치를 가진 이런 공직자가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 난공불락 스파르타가 그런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